아이고 맛있는 거 아닌가?
막내가 그만 내가 보기에는
언니 많이 오니까 언니 아는 척 하는 거야.
뭐 찍을 사람 있습니까? 잘 찍을 사람.
어, 찍을 사람 좀 있으면 오는데. 아, 와, 야, 인물 좋아졌네. 어? 우리 이게 샀다.
돈 바로 샀어요.
에?
돈 바로 샀어요.
야, 인물 좋아졌대.
네.
응? 없습니까? 응?
안으로 갈까? 어? 안으로 갈까?
결혼한
안으로 가자. 안에 가자. 안에 가자. 밖에서 만나야. 한 소리 하고 안에서 만나야. 웃으면서 말아야.
안녕.
아, 어머니 잘 찍어주라, 이제.
안녕.
아저씨 안녕해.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꼭 누르면 빨갛빨갛하지. 그게 찍히는 거거든.
아니, 초점이 안 맞구만요.
아, 그래.
영원히 깎고.
어, 빼라, 빼라.
완전 정면 사진이다.
야, 이거 찍기 어렵다. 눈 떼가지고 하니까. <laughs> 역시 힘드네. 두 개를 다 봐야 돼. 박영경.
통화 중이 아니고 오는갑다.
자,
DONGYOUNG아, DONGYOUNG아, 하나, 얼굴 됐다, 맞지? 하나, 둘, 동영아, 동영아, 계속 통화 중이라. 수화기 잘못 났는지 안 그러면 올해 다른 데 전화를 하고 왔는지. 몇 번을 해봐도 안 되나? 다 다닌 게 뭐, 이거, 그것도 어디, 나또 없는데. 이어서 가까워. 우리 집
DONGYOUNG SON 언제 시작할까?
그러면
그건 언제?
나한테라서. 해라. 뭐, 아니, 뭐 하고 싶다. 물 먹으라. 아, 이쁘다, 이쁘다, 아, 이쁘다. 됐다, 됐다, 됐다. 다시. 아, 누가 그랬어? 아이고, 이 아저, 이 아저씨 많아. 아저씨 많아. 이 아저씨 누구? 아이고, 이 아저씨 많아.
잘 나온.
아, 누가?
음.
그래, 야, 야, 집에서다.
어서 오십시오. 어디 모임이십니까? 어디 모임?
근데 이거 있네.
뭐 뭐
제가 앉아줄게. 근데 이거 있네.
자기야, 회사 아저씨들 저쪽 편에 자리 좀 기지 때문에 찾는 줄 알아 너무 많아서. 기지 때문에 막 이거는
그렇게
까꿍. <laughs> 얌전하다. 아빠. 어, 아니야, 이것도 있어요. 으쌰. 야, 여기 찍어주세요. 우리 전부 다 찍어주세요. 아, 인기 많네.
이거나 이거야 케이크를 봐봐.
딴따가 보인다.
빨간 거 나오자.
빨간 거. 어, 어디야?
어, 안에 보면, 밑에 보면.
밑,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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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어, 그리고 아, 필요 없을 때는 꺼버리고.
멈추 딱 빼면, 어, 빼면 되고.
한 번 딱 누르면 계속 하고, 또 한 번 누르면 딱 꺼지고 이라.
어, 어. 아, 동영아. 아,
너무너무 별나대. 아, 왔나?
동영이는.
야, 한복을, 한복 입어서 이거 입으려고 하니 이쁘다 소리 들을 뻔. 한복 입으려고 하대.
동미야.
야, 너무 가까이 찍지 마라.
먹는 거 마라.
그래.
원래 먹는 거 찍는 거 아니야, 이게 근데 나온다는 보장이 없다.
그래. 그래, 자꾸 이거 묻다, 이거. 이거 지금 결혼식 한날 입을 거다.
절대 먹는 거 너무 맛있다.
괜찮나? 모밀 그거 뭐라. 모밀 갖다 줄까? 모밀. 아야. 어이, 니 많이 아프다. 어, 내 배가 부르다.
아이가
수박 먹긴 하네. 깨뜨려고 그래.
수박 먹었긴 한데 자꾸 줄까?
<laughs>
예, 줘도 돼.
아이고야, 잘 먹는다. 야, 이런 게 건강하네.
동영이 이제 할머니한테 가자.
아이고야, 잘 먹는다.
친할머니한테 가자.
잘 먹어.
가자. 쥐고 가자.
응.
내려놓.
신혼이 계신.
응.
겁내 그래.
동영아. 아기 다가야 있네. 아가야. 아가야.
<laughs> 아가야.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라고 그러지 마.
<laughs> 여기 아줌마 카메라 빨 한번 봐주세요.
아줌마가 없는데. 여기 아줌마가 어딨노? 아줌마는 없지.
금방 안 나타나고 좀 있다. 아, 이제는 아. 형아, 데, 어, 데리고 다녀라. 어이구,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거 아니야. 딴 거 하나 주라. 가세요, 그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가자, 가자, 안 되겠다. 아, 가십니까? 예, 예, 예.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아, 어, 그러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리 왔나. 요거 만질래. 안 돼. 우리 맛있는 거 다 까자, 가자. 가, 어, 어, 어. 할머니 와주세요. 오빠, 오빠, 오빠 와, 니는 왜 별난다? 어? 응. 왜 이래 별나노? 옷 입혀주세요. 아니.
아, 이제 난, 난인 걸 아니거든.
어.
김치 주지 마라.
어. 엄마 어딨나? 어. 어머머머머. 넘어간다. 어.
어이, 옷이 골수 나는 것 같다.
식사 안 했지요?
이게 했습니다. 보자, 보자.
아, 이게 뭔데?
네가 무슨 뭐 진짜. 어이구, 그랬나?
아빠, 아빠, 짠. 자, 적나라하게 드시고 계십니다, 지금. 나. <laughs> 왜 친한 척, 웬 친한 척. <laughs> 그, 찍으라자. DONGYOUNG SON. 세상에 벌써 다섯 그릇째 비었네. 세상에. 비디오도 찍어주나? 야, 이면동이 진짜 못생겼다. 웬일. 빨리 이거 찍어줘. 오봉이. 어? 오봉이 간다. 오봉이, 여봐라. 볼펜 좀 줘. 볼펜.
여보세요? 예, 어머니 들어오셨어요. 언제 들어오셨어요?
어?
내가 제가 지금 아이고 뵙고 있어요.
왜 옷 갈아입혔네?
저녁은요?
어이, 이쁘다.
저녁 해놨는데.
자, 들어가 보자.
아, 생선 좀 구운 걸 잡수셨지?
뭐? 아, 어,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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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아,
생선 좀 구워 잡수지?
이리, 이리.
봉아.
난 저 아빠는 아가 그 오홍이랑 해가 진짜 오홍인 줄 알겠다.
예.
난 동영 이름 진짜 오홍인 줄 알았다.
지금 조금 있다가요, 예.
아, 어찌야?
예, 먹었습니다.
연수 훨씬 무겁대. 이거 들고 있어 뭐.
훨씬 무겁지?
팔이 팔이 뭐 떨어진다 같아.
무거워.
예?
그래도 빼 빼가지고 키는 내보다 좀 큰데.
예.
연수 눈깔이 띵그래.
예, 예.
오홍이 그렇지.
아, 겁나지?
예.
둘 다 마카마카다.
예.
와, 니 비디오 안 해.
<laughs> 우리 아가 좀 딸리지?
아빠, 아빠.
니 비디오 안 해.
갑니다. 비디오 체질이가.
깜짝아. 이거 안 봤네. 어?
야, 왜 그리고? 응?
이게 음.
그 지금 하고 들어왔네. 지금 빠- 밑에 빨간 여기도 들어오고 여기 밑에도 들어오잖아.
어, 근데 하나도 꼭 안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자, 아, 좀.
어휴, 우리 오기.
우리 오공이 옷 세 번 갈아입네. 어? 오공이가 옷을 세 번이나 갈아입었어.
응.
이 불경기만 지나.
형님 얼마나 편하다고 아저씨 형님.
뭐?
그 엄마만 찾네.
아, 어?
여기 앞에 불이 와 있거든요.
젊은 오빠한테 드려라. 난 네가 믿지가 못해가지고
아, 아,
아무도 끄 있어.
이 인물도 내가 또 이상해.
지금 찍히고 있거든요.
어머나, 왜 그러노?
아무도 꺼 있어.
아, 아, 이래, 음.
아무도, 예. 이제 아시겠지? 어? 아, 작아. 두 분 줄 알았다.
자, 카메라 한번 보시고. 자, 카메라 한번 보세요. 보세요. 짠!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뭐야, 오공이나.
어휴. 도중에 같이 놀아라.
오공아.
동명아.
누나 이리 와봐.
동명아.
오공아, 오공아, 오공아.
근데 그거 못 해주겠네, 사면.
공짜인데 나중에 이제 보는 거는
그, 뭐, 그거 못 하겠네, 사면서.
이 완전 막 돌리면 재생하면 죽인다 죽여. 아주 잘 나온다 요즘.
카메라 어떻게 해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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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너는 좀 배, 제발 아저씨, 이렇게 많이.
동원아, 내만 보면 동원아, 잘 알겠나?
나 못 끝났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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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동원아, 동원아, 동원이 얼굴 한번 찍어보자. 얼굴 한번 포커스. 클로즈업 한번 해보자. 아이고.
주라. 좀 주라.
배치양부 짠! 언니 한번 짠! 화면 한번 밖에 해줄게.
샀나?
어? 어, 돌 때문에 샀단다. 화면 한번 너무 자주 나온다. <laughs> 집중적으로 해봐. 자, 축하. 주인공 어디 갔노? 우리 진영이 한번 포즈, 포즈 한번 잡아.
그냥 가져가 돼요.
하하.
잘 가.
<laughs>
자동차 배웠죠?
소정이도 볼까? 아, 소정이 이쁘게. 이래야 해봐. 빨리 먹어. 짠. 아, 희영아. 희영아, 짠. 근데 이상하게 비디오가 너한테 가는 순간 불이 안 들어온다.
됐다. 우리 비디오 보고 주총을 하지 그랬어. 전혀 아니오시다.
공무원은 절대 올 수 없어. 이 사람은 관리사는 건축 출신도 아니고 토목 출신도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이 그러면 지수법으로 이제 이해서 있거든.
이건 찍히네.
그럼 공사 밑에 있는 보통 공무 밑에는 잘 안 가라, 기사가. 뭐 특히나 기사가 한 명이고.
종건아, 히프. 니 히프.
공사 밑에는 현장에 공사
니 히프 들어가. 어? 아무것도 지금 안 되겠다.
얘는 목표가 도대체
음, 예쁘게 해봐. 짠짠.
모델이 좋아서 먹는 걸 같은
고모야, 고모. 고모의 상판 있잖아.
응.
좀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좋아하고 앉았네.
보여요.
신랑한테 보여줄 건데.
아, 더 어색하다.
아, 김현정 택배 좀 집어넣고.
정말 어색하다. 정말. 오공아, 돌 축하해. 이모가 말했다.